얘는 나랑 같은 삼 학년 사 반 나랑 같은 반
할래? 그지? 야, 땡땡아 마피아 할래?
이 정리해서 나는, 나는 얘랑 아직 친추 안 되는데 베이컨이랑만 친추돼 있는데?
그래. 너 씨발 마피아. 안 넣을 것 같아요.
어, 베이컨 예찬이랑 베이컨 예찬이도 친추되어 있고, 음, 그리고 선생님도 친추되어 있고. 네? 선생님도 로블록스예요? 삼 학년 사 반 선생님이? 예서야 미안해. 야, 나 왜 자꾸 하는 거야?
야, 일어나.
용사, 어, 효린이다. <laughs> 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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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후르. 효린아, 너 나쁜 짓. 뭐야, 효린이 두 명이야.
이만희가 나간 이후로 서술하지 오죠.
대박. 자, 와, 옥수수, 옥수수랑 베이컨이네. 베이컨 먼저 먹어요. 야, 뭐해, 막주. 와! 난 옥수수인데, 난 꼭, 아! 와, 베이컨은 불고기 맛이야. 뭐, 난 불고기 맛이라고.
시오시오 이거.
강태훈 형도 있었어, 방금.
새 캐릭터를 만들어.
강태훈 형 제일 멀리. 효리님, 전 맛없어요.
캐릭터냐면
맛있어 보이는데요? 지금이다! 뭐야? 아!
어떤 캐릭터냐면.
아, 꼭, 옥수수는 꼭 깔콘 맛이야. 복수? 아, 복수 필요 없, 복수 필요 없어. 왜냐면 나 로벅스가 조금밖에 없거든. 아, 옥수수도 맛있어. 아! 효린이 이 영상 보는데? 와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다, 박순주님 뭘 드실래요?